Go ahead. 예, 됐습니다.
예, 시작할까요?
예.
예, 오늘 그냥 맛보기입니다.
예.
맛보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래야 제가 부담을 안 갖습니다.
예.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저를 자꾸 쳐다보시면 제가 부담을 갖습니다.
예.
평생 강의를 했지만 또 이렇게 강의하는 건 또 오랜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양해하시고, 다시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강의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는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그냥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예.
한 가지 고민은 영어를 가르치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될지 아니면 내용을 가지고 좀 풀지, 요게 사실은 살짝 고민이 좀 됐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목사님하고 잠깐 시작하기 전에 잠깐 말씀 나누면서 그 영어는 뭐 세상에서도 다 많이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영어지만 그 내용을 가지고 좀 우리가 좀 풀면 조금 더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하면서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좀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Whispers of Love 이렇게 돼 있어요. Whisper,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세요. Whisper.
Whisper.
예, whisper 하면은 뭐죠?
속삭이다.
속삭임. 표현이죠. 시적 표현이죠. 그래서 Whispers of Love라고 돼 있으니까 사랑의 속삭임.
예.
제목 자체가 벌써 좀 와닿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다음 한번 다음 단계 다 보이시죠?
네. 커서 내려주세요.
예. 자, 계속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한 줄 한 줄 단락별로 이 chunk별로 쪼개서 제가 읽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완전하게 우리가 한번 문장을 읽어봅시다. Nature and the Bible. 따라하세요.
Nature and the Bible.
예, nature 이건 뭐 다 아시는 단어니까 nature 자연이죠.
예.
Nature and the Bible. Bible 했으니까 성경이 되겠습니다. 아, nature 그러니까 자연과 성경은 뭐 했으니까 둘 다가 되겠습니다.
예.
자연과 성경은 모두 다 tell us of라고 돼 있어요. Tell us of, tell이 뭔지 아시죠?
말해줍니다.
말해줍니다라는 뜻이에요. 뭐 speak도 있고 say도 있고 tell도 있고 많죠.
예.
Tell은 특히 권위자가 명령의 어조를 가지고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령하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tell 누구누구에게 to라고 하면 뭐뭐 하라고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예. 그래서 여기에 tell이라는 단어를 쓴 거고 talk라는 단어를 쓰면 우리가 토크쇼 뭐 이러잖아요.
음,
이게 대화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
Talk 는.
음, 음,
Speak라고 하는 건 언어를 말한다든가 뭐 웅변을 한다든가.
음,
그래서 우리 스피커라고 하죠. 외국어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음,
Say는 일반적으로 가장 흔하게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말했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건 준비 안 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laughs> 참고적으로 좀 전합니다.
예,
음,
Tell us of 했으니까 자연과 바이블 권위죠.
음,
그 권위적인 성경은 모두 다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음.
예.
그죠? 뭐를 말해주냐 하면 말해주는 대상을 of를 써서 표현한 겁니다. Of God's love 다 같이요. Of God's love.
아, God's love.
God's love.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먼저 알 거는 뭐냐 하면 자연을 보면 뭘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다는 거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음, 바이블.
바이블이라고.
바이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좀 보면서 그냥 지나쳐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스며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자.
Nature and the Bible both tell us of God's love.
음,
<laughs> 네.
이렇게 괜찮아요.
이걸로 그냥 틀면 될까요?
예.
Our Father in heaven gives us life, wisdom, and joy.
예,
예. 그 다음에 Father in heaven 했으니까 아까 그 장로님이 뭐 기도하실 때처럼 하늘 아버지라고 이렇게 기도하셨죠?
음,
마찬가지입니다. Our Father in heaven, Heavenly Father 이렇게 우리 기도하잖아요.
음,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gives us, 우리에게 give한다. 이건 뭐죠?
주신다.
준다. 예, 제공하는 거죠.
음,
여러분들 옛날 문법 저도 그렇게 가르쳤지만 뭐 수여동사 이렇게 해서 배우셨죠.
음, 음,
아, 지금 생각하면 참 이상하게 배웠어요. 왜 그렇게 가르쳤는지. 자, give us, 우리에게 줍니다. 주다가 뭐 그렇게 어려운 동사 아니잖아요. 그죠?
음,
주다입니다. 주다. 주다 동사예요. 그래서 준다. 우리에게 주는데 뭘 주는지를 나타내야 되겠죠.
예.
바로 쓰면 돼요. 그래서 뭘 주는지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 여러분 알아두셔야 돼요. 열거라는 거 아시죠? 뭐 A, B, C, D 하면 마지막에 and를 넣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냐 하면 life, 컴마를 써서 표현했어요.
음.
음,
콤마, wisdom and joy 이렇게 쓴 거죠.
음,
마지막에 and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life 하면 여러분 인생도 인생이지만 생명이라고 번역하시는 게 좋아요.
음,
여기서는 생명과 wisdom이라고 했어요. wisdom 아시죠?
음,
뭡니까?
지혜,
지혜 and joy 뭐죠?
기쁨.
기쁨입니다. 즐거움이나 기쁨을 joy라고 그러죠. 그래서 생명과 지혜와 기쁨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음.
이렇게 해석하시면 정확하겠죠.
아멘.
아멘.
그 다음 문장이요.
Look at the wonderful and beautiful things of
얘가 잘 읽어주네요.
<laughs> 야,
<laughs>
이거는 미국에 있는 우리 그 Steps to Christ를 우리 교단에서 만든 거를 이 회사에다 우리가 조 목사님하고 거금을 들여가지고 보냈더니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음.
예,
참고적으로 그 우리 아들이 한 명 있는데 요거를 이제 프로그램을 봤어요, 아들이.
예. 어,
봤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
어,
왜냐하면 보자마자 이걸 가지고 빠르기, 뭐하기 이걸 다 조작을 해요.
예. 맞아, 맞아. 걔들은 그러더라고요.
보자마자 애들은.
예.
어.
그래서 야, 이거 뭐야 그랬더니 <laughs> 그냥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는 겁니다.
네, 맞아.
보자마자.
음,
맞아요.
여기 있잖아. 근데 못 알아먹겠어요, 우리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야, 대단하다 그랬더니
여기서 사용할 게 너무 많아요, 우리가.
음,
예. 그래서 이 기계도 좀 익혀야 되겠다. 뭐 요즘에 뭐 인터넷으로 다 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능숙하게 해야 되는데 필요하면 요즘 핸드폰도 이렇게 뭐 바꿔 낄 때 같은 경우에는 아들한테 좀 부탁을 하면 바로 해주거든요.
예, 네. 음,
음,
예, 맞아요.
그래서 편했는데 아들이 이제 대학교 가면서 제가 다 해야 되니까 이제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음,
배워야죠.
예.
<laughs> 자, 계속 가겠습니다. Look at the wonderful and beautiful things of nature. 자, 여기서 look at 이거 다 아시잖아요. 봐라, 봐라 이런 뜻입니다. Look at the wonderful and beautiful things라고 돼 있으니까 이게 한 덩어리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of nature까지 그냥 쭉 가셔야 돼요. 원래는. 뭘 봐야 되냐 하면 the wonderful and beautiful things죠. 뭐를 봐야 돼요? Wonderful한 거예요.
음.
뭡니까?
경이롭고.
Wonderful, 놀랄만한, 경이로운,
놀랍고
음, 음,
멋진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어요. And beautiful 이거 뭐 모르는 분 거의 없어요.
아름다운
아름다운 것들 of nature 뭐에?
음,
자연의
자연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wonderful and beautiful things of nature라고 돼 있으니까 자연의 아주 놀랍고도
음,
예,
아름다운 것들을 한번 보십시오.
음,
이렇게 권유하고 있죠.
음, 예,
음,
Have a look at 뭐 이런 식으로도 씁니다.
음,
한번 보십시오 해가지고 그 다음 문장 한번 보시고요.
Think of the many ways they provide for the needs and happiness of all living creatures.
음,
이제 독해는 이제 눈이잖아요.
예,
불행하게도 제가 이제 눈으로 하는 것만 평생을 가르쳐놔서 이제 보는 <laughs> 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독해를 할 때 그 기초적인 문법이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음,
독해를 할 때는 필요한 부분들이 요소가 있습니다.
음,
음,
특히 이제 여기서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 문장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예.
토크가 아니라. 그러니까 문장은 글로서 커뮤니케이션이죠.
음.
그 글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독해를 할 때는, 그러니까 문장 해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문장 해석을 할 때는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우리가 주어 동사라고 배우셨잖아요.
예.
그러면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을 그 어떤 학생한테 설명을 했지만 문장이 왜 길어지냐 이거예요. 제가 드릴 말씀은 그 문장은 주어 동사라는 게 기본입니다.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인데 문장이 길어지는 요인은, 자, 따라해 보세요. 수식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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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꽃이다. 근데 이것은 아름다운 꽃이다. 그죠? 그럼 this is a flower 문장이에요.
예.
그죠?
음,
근데 이게 this is a beautiful flower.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beautiful이라는 단어가 flower를 수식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게 단어 하나가 수식할 때도 있고 여러 개가 수식할 때도 있어요.
음, 음, 음,
어,
그럼 여러분이 문장을 분석을 할 때는, 분석이란 말을 조금 그렇지만 해석을 할 때 수식어구를 괄호치면 뭘 수식하는지만 공부를 조금 해주시면 주어 동사를 해석해 나가면 돼요.
음, 음,
음,
제가 평생 가르칠 때 이걸 직독, 직해, 직청, 직해라고 가르쳐왔어요.
음, 음.
우리가 뭐 오형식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르쳐 오지만 학생들이 가장 해석을 잘할 때 보니까 눈을 우리는 옛날에 어떤 선생님들이 거꾸로 이렇게 해석하는 법을 가르쳤어요.
음,
오케이. 음,
그건 독해가 아니에요. 우리말에 맞추는 것 뿐이거든요.
음,
그럼 절대로 나중에 말하기 듣기도 안 됩니다.
어,
음, 오케이.
독해도 안 돼요. 결국은.
음,
음,
근데 우리말의 어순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말로 다 자꾸 옮겨오려고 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이 독해가 안 돼요.
음,
영어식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주어 동사이다 수식어구를 괄호치면 주어 동사로 그냥 계속 해석하면 돼요.
음, 음.
누가 어떻게 했다, 누가 어디 갔다, 이것은 어떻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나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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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음,
음.
자, 그래서 왜 이 말씀을 길게 드렸냐 하면 우리가 이제 시간 없으니까 오늘은 자, 따라해 보세요. 그 다음에 길어지는 요인은 뭐냐 하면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 이걸 chunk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grouping을 질 수 있어야 돼요. 영어는.
아, 음,
그룹을. 그래서 그룹을 짓는데 그게 문법적인 개념으로 따지면 이거 한 번만 그냥 따라해 보세요. 구와 절의 개념이라는 게 있어요.
음.
구는 뭐냐 하면 다 같이요. phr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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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는 게 있어요. 구.
음, 음,
긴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해 되셨죠?
음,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There is a book. 여기 책이 하나 있다.
음,
근데 어디에 있는 책인지를 나타낼 수 있죠.
음,
There is a book. 책상 위에 책이 하나 있다. 이럴 수 있죠.
음,
음,
또는 이것은 책상 위에 있는 책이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This is a book.
On the table.
네, on the desk라는 게 썼어요. 그럼 on the desk라는 건 책상 위에 있는 책이죠. 그 on the desk라는 말이 책을 어떻게 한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는 수식하는 거예요. 뭐 강조한다고 해석하는 사람은 어쨌든 수식이란 말이 뭔지 알죠? 아까 beautiful 설명했으니까. 그래서 on the desk 같은 거를 우리가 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전치사가 들어가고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품사 뭐가 오는지 아세요? On the desk. Desk가 품사가 뭐예요?
명사.
명사. 100% 명사만 옵니다. 전치사 다음에. 그래서 on the desk 이렇게 돼 있잖아요. On the desk라는 걸 덩어리로 묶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해되시죠?
예.
그게 형용사 하나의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명사를 그룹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구나 절로 수식할 때는 뒤로 보내는 겁니다. 그럼 이제 빠르잖아요. 아까 beautiful처럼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
예. 예를 들어 볼까요? 예, 여기서 이제 나와 있듯이 나는 어제 어떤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그럼 I met a man이에요. 그죠?
I met
I met a man. 그러면 어떤 남자를 만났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남자는 누군지 몰라 아직까지는. I met a man 그랬으니까. 그러면 그 남자는 나의 아버지입니다. 이럴 수 있죠. 예, 그 남자는. 그러면 나는 그 남자로 이제 번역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남자니까. I met the man 이렇게 돼요. 그죠? 이제 other는 나중에 설명하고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I met the man.
I met the man.
근데 그는 나의 아버지다. 이걸 영어로 한번 해보시면 He is my father. 그럼 여기서 he is my father라는 게 주어 동사니까 이거를 하나의 아까 얘기한 대로 문장이죠. 근데 문장이 어디로 갔어요 지금?
뒤로 갔어요.
뒤로 갔어요. 길어졌으니까. 원래 거기에 이 who라는 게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겠지만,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걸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문장이 수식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처음서부터 단순하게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좀 복잡한 문장까지 우리가 갈 수 있으면 영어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think of the many ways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Think of the many ways 시작.
Think of the many ways.
네, 많은 방법들을 think of 해보래요. 명령이죠.
뭐 생각해봐라.
해보래요? 생각해보라. 동사로 쓰니까 명령이에요. Think of 생각해봐. The many of things예요. 아, many many ways예요. 많은 방법들을 생각해봐. 이렇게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밑줄 그어보시면 이제 쭉 나옵니다. They provide, provide 하는 건 뭐죠?
공급한다.
공급한다, 제공한다.
예.
아, 아까 뭐 수여동사 이런 거 공부하지 맙시다 우리. 단어 그냥 각자로 공부하시면 돼요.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죠? They provide 제공하는. 그러면 여기서 they provide까지만 제가 간 거예요 일단. They provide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문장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근데 ways라는 명사 뒤에 들어갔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된 거예요? Ways를 they provide라는 말이 어떻게 된 거죠? 수식이에요. 네.
이게 글을 해석하시다 보면 거의 많이 나옵니다.
음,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100% 여러분 딴 생각하지 마시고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마시고 수식하는 걸로 가세요.
음, 음,
그럼 they provide가 ways를 어떻게 하는 걸로 여러분 해석하시면 돼요?
수식한다.
수식이에요. 그들이 제공하는, 여기서 they는 그들도 되지만 그것들이라는 사물을 대신하는 대명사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들로 번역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것들이 주는, 제공하는 many ways, 많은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방법들을 생각해보라.
이런 뜻이 되겠죠.
아,
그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뭐를 위해서 뭐를 제공하는지 그 다음에 for를 써서 나타내거든요.
음,
네.
For the needs and the happiness예요.
음, 음,
Needs는 다 아시잖아요. 뭐죠? 필요한 거죠.
필요하다.
필요한 것. Happiness는 뭐예요? 행복이잖아요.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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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필요한 것과 행복을 제공하는 거죠.
제공한다.
음,
제공한다.
그 다음 뭐뭐의 그 of라는 부터 creatures까지가 역시 needs and happiness라는 명사 뒤에 들어갔죠.
음,
그러니까 역시 of all living creatures도 괄호 치셔버리면 the needs and the happiness를 어떻게 한다?
네.
또
또
수식한다.
수식한다.
수식해요. 이렇게 문장의 수식어구를 우리는 이상하게 안 가르쳐요. 잘.
아,
근데 이 수식어구를 보면 문장이 보인다니까요. 단순하게.
음,
어,
네, 맞죠?
음,
네.
그래서 자, 보세요. Of all living creatures라는 부분이 the needs and the happiness를 수식하는 거니까 누구누구의 필요성과 행복인지 나오는 겁니다.
네.
음,
자, all living creatures예요. 누구죠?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들, 피조물들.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이죠.
피조물, 음,
피조물.
Create 창조하다 아닙니까? 그죠?
음,
네.
Creatures 하면은 뭐죠?
음, 피조물,
피조물이에요.
피조물.
그럼 창조주는 뭐예요? Creator.
크리에이터,
터,
크레이터.
크리에이터, 음,
예, creator.
크리에이터.
Creator에서 그리고 피조물 creature 이렇게 되겠죠.
creator.
음,
네.
그러니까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들의 뭐 생명체라고 번역해 틀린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피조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여기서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 피조물들의 필요와 행복을 그것들이 제공하는 많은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음, 음,
해석 되시지 않나요?
예.
오케이, 예,
되시죠? 예. 그 다음 문장 한번 잠깐 가봅시다.
예.
지금 시간이,
The
예.
예,
sunshine and rain tell of our Creator's love.
아, 안 왔어?
우리 3시, 예, 3시에 좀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 왔어? 어, 어, 어.
아,
오케이.
예, 예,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어.
The sunshine and rain이라고 되어 있네요. The sunshine and rain.
예.
뭐 태양빛하고 햇빛하고 rain이에요.
음,
네, 비.
비요. 비. 비.
음,
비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Tell of 말해줍니다. 그죠?
음, 음,
말해줘.
말해줍니다.
네.
전해줍니다. 무엇을 말하는지 뒤에 나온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our creator's love 뭘 말해줘요?
음.
창조주의
창조주.
창조의 사랑을,
창조주의
창조주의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말해준다.
음,
이거 앞에 주제도 이제 나중에 배우셔야 돼요.
음,
영어는 일관성이 없으면 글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서 여기서도 앞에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피조물, 예를 들어서 자연과 성경을 왜 보라고 아까 가르쳐 드렸어요? 처음에.
하늘.
하나님의 사랑이 주제로 관점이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른 말을 하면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른다니까요.
음,
영어는 그걸 철저히 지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reators의 사랑에 대해서 Sunshine and Rain이라는 걸 앞에다 썼어요. 그거는 nature를 상징해서 좀 더 쉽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다. 그 자연의 예를 들어서 sunshine and rain을 예를 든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기서 그러니까 햇빛과 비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줍니다.
음. 비는 우리에게 말해준다.
쉽죠? 네, 그렇게 가면 이제 주제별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예. 와, 멋있어요.
이야.
이야.
감사합니다.
예.